반갑습니다. 칼맛나는 TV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고기는 방어입니다. 방어. 자, 나와봐라. 자, 이 여름 방어는 개도 안 먹는다 하죠. 그 정도로 살도 없고 기름도 없습니다. 일단 심해부터 하겠습니다. 사이즈는 딱 알방어 사이즈입니다. 알방어 사이즈. 원래 이 녀석들은 마리로 팔거든요, 자연산 방어는. 근데 어제 무게를 달아보니까 1.5kg 나가더라고요. 저희 지역에서는 요 녀석들을 이제 야도라 부르지. 야도라 부르고, 방어는 크기별로 이제 이름 불리는 게 조금 나뉘는데, 알방어, 그 다음 여기에서 한 단계 더 커지면 202, 그 다음 소방어, 중방어, 대방어 이렇게 나뉩니다. 근데 이제 무게는 뭐 어느 지역은 몇 킬로 이상 돼야 대방어다, 어느 지역은 몇 킬로 이상 돼야 대방어다, 이게 다 말이 다르기 때문에 딱 정해진 건 없습니다. 고기는 깨끗하죠. 고기도 깨끗하고, 보시면 이 녀석이 이 살밥도 좋죠. 왜 이 녀석이 지금 이렇게 좋으냐? 딱 요 녀석 한 마리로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. 이 녀석 제가 두 마리를 이제 영상 찍으려고 가지고 왔는데 그 수십 마리 있는 것 중에서 좋은 거 두 마리를 골라온 겁니다. 지금 뭐 이 녀석들은 방어는 겨울철 철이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안 좋은 시기입니다. 근데 이런 작은 녀석들은 산란을 안 했기 때문에 조금 살이 빨리 차오르죠. 차오르고 살도 그렇게 많이 안 빠졌고. 그런데 어제 다른 녀석들 보니까 와, 그냥 막 올챙이입니다. 올챙이. 대가리만 크고 뒤에 꼬리만 있는 그런 올챙이 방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요 녀석들은 겨울 시즌 철에도 쌉니다. 이 야도 알방어들은 그 시즌에도 가격대가 싸기 때문에 횟집에서 참 좋게 쓸 수 있죠. 가성비 좋게. 그런데 지금은 얼마나 싸냐면, 제가 가져온 요 녀석 1.5kg 짜리 이 녀석 한 마리 가격이 7,000원입니다. 7,000원. 7,000원이면 키로에 5,000원도 안 합니다. 5,000원? 5,000원, 4,000원, 4, 5,000원 정도 하겠네요. 그러면 뭐 가격은 그냥 우스갯소리로 공짜고기랑 비슷하죠.
일단 요 녀석이 살이 얼마나 좋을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래도 수십 마리 중에서 1, 2등 하던 골라온 고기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녀석 살을 보고 지금 여름 방어가 살이 요렇다 이래 판단하시면 안됩니다. 그래서 다른 데 가서 사드시면서 아, 여름 방어 살이 요 녀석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절대 안돼요. 왜냐하면 이렇게 골라온 거기 때문에. 일단 피를 어느 정도 좀 빼고 잡아보겠습니다. 자, 피를 빼려고 그랬는데 그냥 피 안 빼고 바로 잡겠습니다. 오늘 금요일이라서 좀 바쁠 것 같아서 빨리 요 영상을 찍고 다른 고기도 잡아야 되기 때문에. 여름 감성돔, 그 다음 여름 방어, 참 이 저희 같은 횟집에서 구할 때는 굉장히 싸게 구할 수 있는데 이 살이 안 좋으니까 그렇게 손님 상에 내기도 그렇고. 근데 이제 덮밥 같은 거 파시는 가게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가게에서는 이 녀석들이 효자입니다. 뭐 살도 많이 나오고 가격도 싸니까 덮밥 같은 거, 회덮밥 같은 거 팔 때 이 녀석들을 넣어주면 굉장히 좋거든요. 부시리, 방어 이런 녀석들은 회덮밥에, 여름철 회덮밥에 최적화된 고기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 자, 오롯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손으로 만져지는 감촉은 굉장히 살찝니다. 뭐 무게도 이제 1kg 500 정도 나가기 때문에 두세 분에서 실컷 드시겠죠. 이 방어 자체가 수율이 굉장히 좋은 생선이거든요.
이 방어는 노즐 방혈을 하면 요 살 빛깔이 굉장히 하얘집니다. 하얘져서 시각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피도 많은 생선이라서 노즐 방혈 하시는 분들도 많죠. 그리고 노즐 방혈에도 살 빛깔이 조금 하얘지는 것도 있지만 기름이 차면 찰수록 살 빛깔이 굉장히 좀 하얘지죠. 그래서 일산 방어들을 보면 굉장히 살 빛깔이 국산 방어랑 다르게 하얗습니다. 그 일산 양식 방어는 기름이 과하게 많거든요. 그리고 요 정도 크기의 알방어는 충이 없습니다. 방어 사상충이. 야, 이 기름이 좀 있네요. 기름이 번들번들하게 있습니다. 이 껍질 보면 기름이 많이 올랐습니다. 보이시죠? 이 다 기름층이거든요. 이 정도 상태라면 기름이 이 정도 있으면 모둠에 섞어서 구성으로 조금씩 썰어 드려도, 손님상에 썰어 드려도 욕먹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문제는 그 수십 마리 중에서 몇 마리만 이 정도 상태라는 거죠. 나머지는 정말 이제 마르고 살밥 없고 기름 없는 상태고. 그래서 이제 직접 고기를 뜨러 다니시는 분들은 한번 이 첫물에 딱 들어왔을 때, 물차에서 딱 내렸을 때, 그때 이 좋은 거 몇 마리를 골라 오셔갖고, 뭐 가격 차이도 뭐 크게 안 납니다. 첫물이랑 끝물이랑 가격 차이가 제 생각에는 마리당 1,000원, 2,000원 밖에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첫물에 딱 차에서 내렸을 때 그 타이밍이 잘 됐을 때 서너 마리 골라 오셔갖고 모둠의 구성에 썰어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요거 한 면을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. 원가 3,500원짜리입니다. 원가, <laughs> 이거 한 면에 원가 3,500원. 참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. 이게 제가 파는 2인 소자 접시인데 아마 이 소자 한 접시 더 나올 것 같습니다. 육질 상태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. 괜찮아요. 뭐 겨울만큼은 아니더라도 진짜 제대로 골라오신다면 정말 가성비 좋게 쓸 수 있는 고기인 것 같습니다. 또 이 싸지만 또 장점을 하나 꼽자면 충에서 안전하니까 충 걱정 없이 이제 쓸 수 있다는 거죠.
자, 3500원짜리 원가 3500원짜리 방어회를 한번 썰어봤습니다. 이 뭐 제가 딱 이래 접시를 드니까 두 분이서는 정말 배부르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뭐 살도 그렇게 나쁜 편도 아니고 그래도 이제 잘 골라와야 되겠죠. 이런 고기가 이제 걸리기가 힘드니까요. 아무튼 여름철 개도 안먹는다는 방어 한 마리, 반마리 썰어봤습니다. 반마리. 감사합니다.